이게 뭔지 아나? 글쎄. 훈련은 전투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안녕하세요, 샷시닥터입니다. 어, 오늘 저 부산 남포동 쪽에 보수동 골목에 왔습니다. 어, 요거 이제 방범창 두 개 돌출된 거 탈거하고 실리콘 코킹 하려고 합니다. 하여튼 요 전반적인 내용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윗집에 이제 방범창 제거하고 실리콘 코킹 하려고 하는데, 아, 숨차다. 이미 옥상에서부터 물이 빼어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아랫집에서 뭐 법정 소송을 한다 하시는데, 이게 윗집 때문이 아니라 이미 옥상에서부터 물이 내려온다라는 요런 증거 자료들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뭐 만져보니까 벽이 젖어 있어요. 근데 저희들이 만져보니까 만져보니까 안에 물이 머금었다. 이거는 해당 사항 없고, 어, 열화상 장비 가지고 이제 찍어 가지고 이제 자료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제가 지금 여기 밟고 있는 데는 삼 층이고 이 층에서 누수, 누수된다고 해서 지금 왔고요. 이미 옥상 상층부에서 벽에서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만져보면은 다 물기 젖어 있거든요, 지금. 그래도 이렇게 옥상에서 물이 나온다 해도 안 믿습니다. 이 층에서는 사진 찍어줘야 됩니다. 보일까? 영상으로. 와, 와우. 옥상에서 물이 새는 이유 이렇게 찍어 놓겠습니다. 요 물들이 골, 골 속으로 해서 타일 속 안으로 해서 전부 골 속으로 해서 기둥 밑으로 내려가는 겁니다. 응. 그래도 뭐 아랫집에서 자꾸 윗집 걸고 넘어지니까는 윗집에 일단 기본적인 창틀 실리콘 코킹, 꼬투리 안 잡히게 깔끔하게 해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휴, 난리도 아니다, 난리도. 어, 이제 양쪽 다 뜯고 이제 떨어지지 말라고 매달아 놓은 거 저거 살살 내리면 됩니다. 힘 뺐다.
자, 거꾸로 뒤집자. 거꾸로 뒤집을게. 아니다, 아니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잡고 있다. 됐지? 아이고, 되다. 여기 밑에 식당 냄새 좋던데.
아, 나 아까 맡았다.
맞지? 아휴. 이게 묶을 때가 지금 마땅치 않아서 무게 추로 연결해서 꺾어서 꺾어서 이렇게 내려갈 겁니다. 음. 음. 턱받이 저기 쫙 처음부터 끝까지.
요거 해야지, 요거.
그렇지, 그렇지. 어. 코킹 가기 전에. 어. 어, 이제 한쪽 면 코킹 완료했고요. 어, 지금 현재 이거는 위아래집 분쟁이기 때문에 면적을 이렇게 두껍게 바를 필요는 없어요, 사실은요. 근데 위아래집 분쟁일 때는 약간 오버코킹으로 꼬투, 그냥 아랫집에서 꼬투리 안 잡히게 일부러 면적을 훨씬 크게 잡습니다. 어. 오늘 저 방범창 제거했고 실리콘 코킹 이렇게 마무리하고, 저 잡상인 저거, 에이, 저 잡상인 하여튼 이렇게 마무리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지 마라, 에이. 어? 들지 마라, 에이.